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께서는 그 유튜브를 촬영하시는 다른 무속 선생님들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요즘 시대의 흐름이고 문화다. 그러니까 시대가 바뀌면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고요. 예전에는 뭐 이 신은을 받았다, 또 손님을 받기 위해서는 구전으로 입으로 입소문으로 그렇게 전달이 돼서 이제 상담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시대가 바뀌다 보니까 다세대 주택도 많고 아파트도 많고 일반 주택이 많이 사라지면서 철거되면서 거기에 이제 공동으로 주거지가 만들어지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에서 무속인들이 또 살게도 되고, 그러면서 깃발이 없어져요. 지나가던 손님이 예전에는 깃발을 보고 땡기면 들어갔는데 요즘에는 좀 많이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미디어가 발달이 되면서 미디어 시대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유튜브 채널이라는 이런 방송으로 이제 개인 방송을 또 하게 되는 세상이 왔고, 또 무속인 선생님들을 다수 모아서 이렇게 홍보를 해주고 운영을 해나가는 그런 업체도 또 만들어졌고, 여러 가지 다각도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요즘 시대의 흐름이고 현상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대한 부분은 뭐 좋다고 볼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나쁘다고 볼 수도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은 유튜브라는 채널을 가지고 좋게 활용을 하면 당연히 이거는 칭찬받아야지 될 일이고, 유튜브라는 방송으로 안 좋게 나쁘게 쓴다면, 예를 들어서 호객행위를 해서 서로 촬영을 해주는 PD하고 작당을 해서 뭐 리얼 점사, 뭐 충격 그런 식으로 뭐 소름 끼치는 점사 그런 식으로 혹하게 해가지고 짜고 치는 영상을 내보내서 답답한 손님이 그걸 보고 찾아왔을 때에 돈을 빼먹는 그런 공식으로 촬영을 한다면, 일단은 촬영을 처음에 할 때부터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그런 유튜브에 출연하는 무속인들은 나쁜 거죠. 또 그런 유튜브 채널도 나쁜 채널이다, 그렇게 이제 볼 수 있고, 나의 신기와 자기의 재량, 그동안에 쌓아왔던 뭐 퀄리티 등등을 방구석에서 집구석에서 혼자 있으면 뭐 해요? 그렇잖아요. 아무리 도력이 높은 스님도 굴 속에만 있으면 소용이 없고, 어느 땐가는 절로 내려와서 중생들한테 설법도 해주고 한마디씩 해줘야지 뭔가 굴 속에서 도 닦은 보람이 있듯이, 무속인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실력이 있고 신기가 명확하다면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아나가야 되는데, 요즘 시대에는 처음에 말했듯이 깃발만 꽂아놓고 기다리는 시대가 아니고 빨리빨리 통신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유튜브 채널로 나와서 뭐 좋은 역량을 발휘를 하고 많은 사람들하고 소통을 하면서 정보 교환을 하면서 좋은 내용의 방송으로 서로 소통이 된다면 그 선생님은 당연히 칭찬받아야죠. 좋은 선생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나쁜 쪽 예를 들면은 음흉한 마음으로 실력도 없고 자질도 없고 또 신기도 없는데 그냥 무조건적으로 뭐가 신기가 있는 것처럼 뭐 나는 뭔가 대단한 <laughs> 실력을 갖추고 점사를 봐주면서 뭔가 답답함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처럼 위선적인 방송을 찍어서 그렇게 먹고 산다면은 좀 직설적으로 말씀드리면 사기 방송이죠. 그러니까 사기와 아닌 거는 이게 종이 한 장 차이인데 일반 시청자들은 구별을 못하는 분들이 좀 있어요. 구별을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구별을 하실 수 있겠지만 전혀 모르는 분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유튜브에 출연하는 무속인 선생님들을 간단하게 정리를 한다면 뭐 좋은 선생님도 있고 나쁜 선생님도 있다. 그런데 좀 요즘 흐름으로 봤을 때는 좀 나쁘게 유튜브 채널이 활용이 되는 경우도 많았어요. 왜냐하면 실력도 없는데 유튜브 채널에 나온다는 그 이유로 복채가 올라가고 굿비용이 올라가면서 돈맛부터 드리게 되고 한창 기도하고 수행하고 자기의 그 신제자로서 깨달음을 얻으면서 가야 될 그 시점에 유튜브 방송을 보고 온 손님을 받으면 달콤하죠. 돈이 조금 혼자 깃발 꽂고 있을 때나 아니면 깃발 없이 법당 신당을 지키고 있을 때하고는 당연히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 비용이 이제 유튜브 채널을 촬영하다 보면 비용이 당연히 그 나쁜 마음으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업체한테 흘러 들어가죠. 당연히 제작비로. 그러다 보면은 그 돈은 소비자들의 주머니에서 나온 돈이고 돈 맛을 들여서 좀 마음이 조금 이제 탁해질 것이고, 나머지 돈은 촬영업체가 가져가서 먹고 살 것이고, 심지어는 상담료, 복채를 몇 퍼센트 촬영업체가 떼가는 구조로 계약이 됐던 곳도 있었고요. 그리고 점사를 보다가 굿이 떨어졌어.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짜리가. 그 중에 30%는 1,000만 원짜리 중에서 300만 원은 제작업체가 가져가고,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는 유튜브 채널도 봤는데, 그런 경우는 희생자가 소비자들, 그래서 안 보이지만 희생자를 만들어내는 유튜브 채널에 출연하는 무속인들은 일단은 좀 지탄받을 수밖에 없고, 또 그런 또 자질도 없고 소질도 없는 아무 무속인이나 끌어들여서 촬영 제작비를 배를 채우고 있는 업체들, 그 돈은 결국에는 탁한 기운으로 벌어들인 돈이기 때문에 좀 안 좋은 결과가 분명히 어느 순간에는 나올 것 같고요. 결론은 유튜브 채널은 칼 같아요. 칼. 칼을 잘 사용하면 편리한 도구가 되는데 나쁘게 사용하면은 누군가를 해칠 수도 있는 그런 도구다. 그래서 유튜브 이 그 무속인 선생님들은 양날의 검, 칼을 사용하는 것과 같으니까 일단은 좋은 도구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런 마인드를 가진 업체에 출연하는 것이 맞고, 좋은 용도로 사용하면 당연히 그 선생님도 빛이 나고 그 채널도 빛이 날 수가 있다. 그렇게 정의를 좀 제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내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 역시도 유튜브 방송에 나오는 여기 무속인들을 좀 사실 좋지 않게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 역시도 제가 운영하는 채널 이외에 대성TV라는 곳에 출연을 지금 한 상황인데, 제 생각은 뭐 예전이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면 대성티비 채널을 통해서 도움을 주고 싶은 생각이고, 여기 대성티비 역시도 많은 시청자들에게 도움이 되고 참고가 되고 무속세계에 뭔가 팁이 될 수 있고 뭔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방송을 하겠다, 그 마인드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 생각으로 번창해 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대성티비도 좋은 일 하시는 거고, 저 역시도 뭐 나름대로는 그동안에 역술인, 무속인, 종교인으로 살아왔던 이것이 누군가한테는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좀 뿌듯하고, 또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뭐 큰 돈 안 들이고 좋은 정보를 이렇게 얻어가니까 제작자도 좋고 나도 좋고 시청자도 좋고 다 좋은 관계가 성립이 되는 관계거든요. 그래서 제가 출연을 결정하게 됐고 인터뷰를 하고 방송에 임하게 됐습니다.
아, 선생님 저희 채널을 좋게 봐주시고 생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